돈 낭비. 마트에서 절대 사면 안 되는 제품 다섯 가지. 일 위 일 플러스 일 행사 제품. 가격을 올려놓고 할인하는 경우도 많고 필요 없는 걸 사게 되는 함정이죠. 이 위 소포장 과일과 채소. 소포장 제품은 일 킬로그램당 가격이 훨씬 비쌉니다. 같은 양을 사더라도 대용량 제품이 다 아시겠지만 훨씬 저렴해요. 삼 위 즉석조리식품. 마트에서 직접 만든 튀김, 초밥, 닭강정, 비싸고 양도 적어요. 오래된 기름을 사용할 수도 있어서 건강에도 좋지 않아요. 사 위 개별 낱개 음료와 간식. 커피 한 캔 이천 원. 하지만 여섯 개 묶음은 칠천구백 원. 개별 구매하면 손해예요. 오 위 마트 자체 브랜드 제품 피비 상품. 일부 제품은 브랜드보다 품질이 떨어질 수 있으니 성분 비교 후 구매하세요. 이거 몰랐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.